짝눈 해결, 앞트임이 답일까요? 더 자연스러운 방법은?
안녕하세요. 이제 눈 사이의 간격이 다른 짝눈은 이제 선택을 잘 해야 되는데요. 간격이 눈과 코 사이가 되게 좁은 쪽을 꼭 기준으로 해야 될 필요는 없어요. 만약에 한쪽이 되게 좁고 한쪽이 넓다면 좁은 쪽은 조금 트고 넓은 쪽은 좀 더 트고, 그리고 몽고주름이 좀 심한 쪽은 좀 더 틀 수 있는 여유분이 있고 몽고주름이 별로 없는 쪽은 좀 덜 터도 되고, 그래서 간격이 똑같지는 않더라도 눈 모양이 좀 비슷해지면 둘이 대칭적으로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반드시 간격에만 너무 생각을 할 경우에는 오히려 과교정 혹은 저교정이 돼서 복원이나 또 재트임이 필요한 경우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